Здорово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식쿨에서 RyJoon입니다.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어요. 지금 막 지금 이식쿨에 도착했는데 여기는 바콘바예바라는 도시고, 도시? 도시라고 해야 되나? 맞아, 지역, 그런 지역이 있고요. 아, 내일 매사냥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밤에 도착했습니다. 하, 한 네 시간 반 걸렸어요. 지금 너무 피곤해. 지금 일단 오늘은 뭘 할 수는 없고 빨리 자고 내일 아침부터 매사냥을 나가야 돼서 빨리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시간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에 아침 식사하러 오라 그랬는데 일단 가서 밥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해 뜨기 전에 사냥 나가야 돼서 아침에 나가는 거라고 했는데 벌써 해가 떴는데? 아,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Пикюр такие.
거의 근데 여러분 보면은 그냥 약간 가정집 느낌이에요. 여기가 처음에 가격을 물어보니까 꽤 비싸더라고. 근데 그래서 조금 이게 호텔 비슷하게 돼 있을 줄 알았더니 전혀 아니네요. 유르타가 이렇게 있어요. 조식을 여기서 주나 보네.
Tea, кофе, окей?
아, 아.
И sit down.
Хорошо, спасибо.
На русском хорошо говоришь?
Ну, говорю, да.
Тебе налей здесь кофе, чай.
Да, я сам налью. 어제 왔을 때부터 <laughs> 제가 러시아 말을 했는데 계속 영어로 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눈치를 채셨어. 제가 러시아 말을 한다고. 일단 차 한 잔 마시고. 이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려 있는 것 같고 뭐 갖다 주겠지. <laughs> 이거 차 맛이 좀 이상한데 그냥 녹차인데 벌레 씹어먹는 것 같은 맛이야. 이거는 설탕인가? 설탕인 것 같고, 이것도 설탕, 이건 잼, 그리고 이거는 딱 보니까 그 사르마이라고 하는 그 기름일 거예요 아마. 기름. 아, 아저씨가 직접 배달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계란 후라이랑 소세지 두 개.
Так, это water? Oh, water, да.
사르, сармай, да?
Не water, а это.
응.
Как это называется?
Сармай. Масло.
О, масло, масло, блин, вот язык сломаешь. Масло.
Water, английский как он?
Butter.
Water.
Butter.
Сармай. Yes, Сармай. А ты давно здесь?
Я в Кыргызстане два года.
Вот, ты уже кыргыз, оказывается. Если Сармай знаешь. А это, этот талкан тот.
Да. Талкан?
Ячмень, э, пшеница жареный.
А, талкан, я слышал.
Талкан, да, помню.
У нас в Корее есть такой напиток. Ну, друзья сказали, что это прям вкус талкана.
Да?
Да, у нас там здоровый такой напиток есть.
Ну, Шорота ты пил, наверное.
Да, да, да.
Вот он с него.
А, это обычно как кушают?
А?
Просто ложкой вот сразу в рот.
Да, можно ложкой сразу. Обычно, видишь, его водой, молоко, кефир добавляет.
А, м, а, понял, понял.
А так он может, ложкой можно кушать чаем, в любом, ну, можно в любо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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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пробую. 제가 예전에 그 투눅 카페라는 데 갔다가 그 미숫가루를 애들이랑 먹어봤는데 걔네가 이거 그 딸칸이라고 했거든. 맛이 딸칸이 뭔지 되게 궁금했는데 여기 있네. 이런 식으로 정말 오리지널 한번 먹어보고. 음, 되게 비슷해. 인절미가루 비슷한 느낌이에요. 잘, 잘 안 녹는데? 미숫가루 되게 비슷한 맛이긴 해요. 여러분, 밥을 먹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오늘 사냥 갈 때 이제 말을 타고 갈 거예요. 근데 제가 말 알레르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비상약을 사왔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미리 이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약이 효과가 있을진 모르겠어요. 약국에서는 효과가 직방이라고는 하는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어, здравствуйте. А, кстати, я почти первый раз катаюсь на лошади. Это нормально будет? Да? 혹시 모르니까 마스크까지 장착. 가자. 아, вот так держать. 아, 이게 안 아픈가 얘가? 엉망아. 아, 이 아저씨가 끌어주는구나 그냥. 어디 가니? 나 그냥 앉아있으면 되는 거야? 말이 알아서 가는데 그냥? 시다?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어. 일로 일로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아니, 말 조정하는 법을 알려주고 가야지.
Как стоп?
Стоп.
Др?
Стоп, это зр.
Др. Др. Что они слушают, либо это как-то с этой веревкой регулировать? 아니, 조종하는 법을 알려줘야지. 어, 예, 예. 양이다, 양. <laughs> 놀랬어, 놀랬어. 왜 저러지? <laughs> 이렇게 옆에 멍멍이도 같이 가요. 듬직한데? 제가 동물 알레르기가 좀 많은데 오늘 동물 천지입니다. 와, 저기 안장은 뭐 거의 이불, 이불로다가 그냥 저렇게. 와, 좀 말 채찍, 말 채찍까지 들고 왔어요, 저 아저씨. 응. 그럼 엄청 뛰겠다는 소린데 오늘. 아, 이 아저씨 들고 있구나, 말채찍. 저 깜치라고 하는 건데. 갑니다. 살짝 눈이 간지러워요. 지금 알레르기 반응이 좀 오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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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잠깐만. 여러분, 눈이 점점 간지러워요 지금. 와, 눈 비비면 큰일 나요 이제. 약간 우리 화생방 훈련도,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잠깐만. 사람은 생각을 안 해주는구나. 어. 하여튼 이게 여러분 화생방 훈련처럼 겪다 보면 알레르기도 극복할 수 있을 거야. 가보자 일단. 여러분, 여기 돌길에다가 완전히 경사지고 비탈길이에요 또. 여기 바로 언덕고 이게 말이 굴러떨어지면은 저까지 같이 죽는 겁니다 이거. 와, 이 언덕을 그냥 이렇게 간다고? 아, 바로 낭떠러지요 그냥 여기. 오, 휘청거리는 거 봐. 왜, 왜 일로 온 거지 근데? 경치 보러 왔나? А сейчас смотрите, что есть, да?
Да.
Обычно осенью что ловите? Ну, волков нету, да?
Волков нету.
А, только зимой.
Да, только зимой.
В таком сезоне что есть? Ну, лиса.
Есть лиса. Да.
А.
И
여러분, 여우 한 마리 찾았습니다. 여우. 어딨어? 나도 반, 어, 저기 있다. 뛰어간다. 자, 매야 지금 가라. 오, 저기 저기. 카메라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 간다 간다. 야. 어어어, 거의 따라 붙었다. 잡아라.
Ой, блядь.
Упустил?
О, да, пустил.
А, что, один раз, если не поймал, то нельзя?
Да, нельзя.
А, почему?
Упустил же.
А, да?
Шанс.
어, 새가 저기 여러분 지금 앉아 있어요. Как?
Айда! Айда!
Как он возвращается? Беркут.
Сейчас. Пару на руку позовем.
음, 다시 말이 탔어요 지금. 여우를 일단 놓쳤는데 여우도 놓치고 매도 놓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뭐 이렇게 뭐 휘파람 불거나 하면은 휙 날라가지고 팔에다가 앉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 매를 또 찾으러 가야 돼요 지금. 아, 휘거나 신어도 어, 어, 여러분 이 옆에 팔 쪽에 보면은 이 매가 무거우니까 저 막대기로 이렇게 지탱하는 게 있네.
Балапанды 어?
말을 잘 안 되네. 근데 여기 가기 힘들어요. 어, 이거 봐. 가기, 가기 힘든 길이야. 여기를 어떻게 가냐? 와, 씨. 네가 제일 잘한다. 오, 오, 제발 진짜. 야, 이거 잘못하면 말 떨어지겠어. 다시 정찰하고 있습니다. 돌 같은 거를 막 던지고 소리를 내가지고 이 동물들 놀라게 해서 이제 움직일 때 그 포착하는 겁니다. 어디 숨어 있는지. 저렇게 한 사람이 이렇게 계속 다니면서 휘짓고 다니면서 막 소란을 피웁니다. 동물들이 움직이게. 그리고 여기서는 매들고 있는 사람이 이제 정찰을 보는 거죠. 어떤 애들이 다니나.
이거 키르기스 친구들이 가끔 뭐 파티나 그럴 때 저런 소리 내던데. <laughs> 키르기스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린가 보네 저게. 힝힝거리는 거. 여러분, 여기는 진짜 산이 경사도 이렇게 심하고 위험해요. 그리고 돌도 많고 바위도 많고 말들 그냥 끌고 이렇게 막 댕기는 거야 그냥. 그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이제 제주도 막 저 어렸을 때 수학여행 갔을 때 막 말 타고 돌고 이런 거랑은 완전 차원이 다르네 여기는. 그냥 초원도 아니고 돌산을 그냥 막 비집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어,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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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많이 났어. 얘네 표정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 느낌이요. 그지? 여우 한 마리 나온 거 빼고 지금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 어, 이게 안 묶어놓고 그냥 이렇게도 놓는구나. 바닥에다가. 혼자 잘 앉아있네. 이렇게 보면 딱 사냥꾼들 조합. 매, 말, 강아지, 사람. 사인팟이네, 사인팟. 여러분, 이분이 사진 한번 찍으라고 하는데, 오, 이거 이시쿨 같은 데 가면은 막 이백 솜, 삼백 솜씩 달라 한단 말이에요. 여기는 공짜입니다. 예. 아, 얘는 꿈뻑 꿈뻑 조는구나. 근데 얘네도 진짜 피곤할 법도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 산이 진짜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얘네가 이 사람을 지고 이렇게 다 여기까지 올라온겨. 음. 아, 동물 사냥, 사냥감은 코빼기도 안 보이네. 원래 처음에 한 네 시간에서 일곱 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다고는 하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 뭐 하루 종일 생각하고 온 거긴 한데, 아, 이게 동물들이 많이 없구만. 힘든가 보다. 계속 안 갈라 그래. 버팅기네. 야, 근데 저거 좀 위험하게 다니긴 한다. 여기, 여기 진짜 떨어지면 바로 죽는 곳이요. 여러분, 결국에는 그냥 마을로 복귀했습니다. 아, 처음에 딱 올라가자마자 그 여우 잡았으면 참 좋았겠지만은 사실 이게 동물이 많으면은 또 여러 번 시도를 했을 텐데 오늘 딱 한 마리밖에 못 봤어요. 일로 와.
마, 마.
마마 일로 와. 왔어 왔어.
근데 이게 뭐 딱 사냥은 못했더라도 말 타고 막 산 올라다니면서 어, 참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이분들도 좀 설명, <laughs> 설명은 좀 많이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 말을 타고 그 산에 막 돌길 올라다니고 그거 자체가 일단 재밌거든요. 예. 근데 하여튼 겨울에는 이제 늑대 사냥, 늑대가 또 이제 가축들을 해치니까 늑대 사냥을 이제 겨울에 하나 봐요. 그래서 겨울에 한 번 더 와볼 생각입니다. 네, 돌아갑니다. 이제 밥이나 먹어야겠다. 점심. 아, а вы знаете, что здесь зимой лучше либо осенью?
Компания выходила же.
Ну, как бы зимой еще раз я хочу приехать.
Зимой лучше.
Зимой лучше, да, даже?
Охота на зимой. Во-первых, ну, это волков я не скажу, волк, она очень умное животное.
Волков даже могут. А,
Во-первых, у него шерсть будет хороший.
а,
У животного шерсть будет хороший.
음,
И беркут, ему-то по барабану, ему разницы нет, что летом, что зимой, он его как тренирует его.
ой, а, а, а,
Может, сейчас другое, когда приедешь, может, мы тебе посоветуем, какой лучше.
а, а,
Есть чемпион у нас?
а, да?
Конечно, у нас, это Салбурун здесь родина же Боконбаева.
О,
Здесь много беркутчи.
а, да?
Есть беркутчи, есть всякое, это ястребная охота, короче.
А,
Много же здесь.
а, да?
Не только Алмаз.
О,
Алмаз, он глава, короче, получается.
а, как глава, да?
Он президент Салбуруна.
А,
У него учеников много здесь, которые занимаются, которые есть призовые, которые вместе занимали, есть такие беркуты.
м, ага, где-то через
У нас охота начинается с ноября. Я сам охотник, видишь?
ноябрь, да?
Вот я охотник, вот видишь, у меня рога.
А, а, это вы сам поймали?
Да, я не поймал, я застрелил.
М. А, <laughs> а, понял, понял, понял.
<laughs> Его поймать тяжело. Это козерог.
Да, а, понятно.
Это козерог дикий. С одним беркутом тяжеловато. Если хороший беркут, понятно, но ему все равно, он не ястреб.
А, а,
Я сколько раз на охоту арабам выходил, они же любят ястреб.
ага, а, а,
Он, он же шустрый, он быстро зайца, вот это быстро.
а, ага.
Но беркут, он сам по себе тяжелый.
А, ну да, да, да.
Он никак не может вот так, он просто, видишь.
М, понятно. Вот поэтому, да. Один раз он спустился, упустил, все, он просто сидел там. Вот поэтому, да.
Ну, бывает такое, видишь, его может... Это тоже от тренировки зависит. Его, может, перекормили, он уже сытый, он не хочет.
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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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ожет быть, да, да, может быть, да.
Вот то, конечно, если он...
여러분 지금 아직도 눈 빨간지 모르겠는데 아, 막 들어와서 세수하다가 보니까 눈이 엄청 빨개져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알레르기 약 먹었는데도 피부나 눈 이런 데는 효과가 없나 봐. 하여튼 저 아저씨가 여기 맛있는 그 식당 하나 있다고 하니까 거기서 한번 밥 좀 먹고 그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이 너무 빨개가지고 약국에서 이걸 좀 사왔어요. 이거 눈 빨갛고 이러면은 경찰이 무슨 막 마약한 줄 알고 막 잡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없애야 돼 이거. 괜히 시비 걸린다.
여러분, 여기가 시내라는데 바로 찾았어요. 굴라직. 여기가 맛있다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이 굴라직 뭐야? 여긴 또 이쪽으로 가야 돼 있네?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가야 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Девушка, а не подскажете, где Гулазик? Ну просто тут показывает сюда, а с той стороны показывает сюда. Гулазик.
Глазок закрыто.
Закрыто?
Сегодня воскресенье, кушать.
Да.
Заходите, Аршан. Кафе.
Хорошо. А вы там работаете?
Да.
А,
Это Алиса тоже работает, заходите.
а да? Здравствуйте. А можно вопрос? Вы в Ализе лучше, Аршан лучше? <laughs> Для вас.
Для нас Ализа.
Где, где вкус? А, да?
Всегда Ализа.
А, сейчас. Спасибо. 어, 사람 많은 거 보니까 여기가. 아니, 이 아줌마 여기 계시네? 자리가 없는데? Здравствуйте, у вас есть место?
Наверху есть.
Наверху, да? А. У вас что самое вкусное?
Ну, мне нравится лагман, бризоль, курдак.
А, курдак, ашлянфу. М, давайте лагман тоже тогда.
Вы один все сидите, это все?
А?
Это все вы один?
А эта порция большая?
Ну, это, с- ну, как бы...
Ну, ашлянфу вот такой маленький.
А шампу? Вот такой большой.
А, да? А, тоже не маленькая.
А лагман еще больше, курдак еще больше.
Ага, да.
А вы сами это...
Давайте тогда ашлянфу и курдак.
Угу. Угу. В лодке идете, да?
Да.
Мгм.
Я жил в Москве шесть лет.
А, вы метис?
Нет, я кореец.
Просто корейцы. Я впервые вижу, как кореец, ну, разговаривает на русском языке, да?
Мало здесь корейцев.
А то все типа непонятно.
А. <laughs> 오, 이게 오십 솜짜리 아실량푸. 이게 시원한 국수랑 묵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묵, 국수 이렇게 들어있고, 키르기즈식 다대기 라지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이거 라지가 들어가 있어서 살짝 매콤하게 먹을 수 있다. 이거는 꾸르닥이라고 해서 고기랑 감자 볶아서 이렇게 양파랑 같이 먹는 음식입니다. 일단 고기 한 점 먹어볼까? 음, 음, 맛있네. 아, 아실량푸는 까라꼬리 훨씬 낫다. 음, 까라꼬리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